안녕하세요, 채소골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이 겐지! 이 겐지까지 해서 지금 총 이렇게 여섯 명을 만들었잖아요. 오버워치. 이렇게 여섯 개를 만들어보고 다시 겐지를 보니까 너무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또 겐지 만든 이후에 또 새로운 부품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이번에 겐지를 좀 더 겐지나게 만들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만들 때 이번에는 요거 눈에 불빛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불빛 나는 브릭을 또 넣어서 눈에서 빛도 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겐지. 이번 겐지 리뉴얼은 이게 얼굴만 할 거니까 이제 몸통을 잘 떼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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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됐어. 이번에는 겐지 얼굴만 거의 바꿀 거니까 겐지 몸통 조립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 전에 올렸던 이제 겐지 영상, 이 영상을 보시면 조립법이 나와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셔서 만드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면 더 좋겠네요. 음, 가자. 몸통은 그냥 안 바꾸려고 했다가 여기 보시면은 같이 이런 야광 브릭으로 여기 있는 이 연두 색깔 동그란 부분을 다 이걸로 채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꽂았습니다. 이 앞부분은 조금 또 모양이 다르게 할 건데 일단 분리하고 이 부분을 이제 빼고 다른 걸 끼울 거예요. 네, 이 부품으로 말이죠. 네, 몸통은 준비 완료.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머리 부분은 많은 부분이 바뀌기 때문에 다 분해해서 새로운 머리 조형 재료로 씁시다. 저번 영상에 설문조사를 부탁드렸는데 어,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거의 천오백 명 분들께서 투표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예상과 크게 벗어나지 않게, 예, 배틀그라운드가 일 순위네요. <laughs> 일 순위네요, 일 순위. 제가 배틀그라운드는 이게 해보질 않아가지고 솔직히 삼뚝이나 후라이팬 정도만 알지 이 배틀그라운드에서 어떤 걸 만들어야 하는지 굉장히 막막한데요. 어, 댓글로 레고로 어떤 배틀그라운드가 보고 싶은지 적어주시면 제가 댓글을 참고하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뚝이랑 후라이팬은 제외하고요. 그거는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워낙 유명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제외하고, 예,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나머지 조립은 또 이제 그냥 영상만 보셔도 딱 아실 테니까 이제 따로 뭐 제가 뭐라 뭘 하겠습니다 말을 안 하고 이제 또 댓글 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 기억 햄치즈 샌드위치님께서 벌레 형제를 창조하신 베지터블 골렘씨, 다음은 이제 트레 위도우 겐투 위한 어... 끌리는데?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댓글. 구독 안 하면 우주계 히맨이랑 사귀어야 함. 네. 님께서 한조하면 찌찌인데. <laughs> 어, 루시드님. 어, 아, 다, 다음 질문. 게타로보도 다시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게타로보 피규어들은 너무 비쌉니다. 어, 이거는 제가, 게타로보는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에스디 버전이 아니라 리얼 버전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걸 또 조만간 또 기회 되면은 또 리뷰 형식으로 영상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이 밖에도 많은 댓글이 있었는데요. 많이 또 요청 창작도 있었는데요. 또 확인하고 또 만들 수 있는 면 있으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드릴게.
이제 마스크 부분만 만들어서 끼우면 겐지 완성. 불빛은 껐다 켰다 가능하고요. 네, 밝은 곳에서는 좀 볼품없게 켜지지만 주의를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자, 겐지가 간다.
너무나 멋진 것! 근데 멋지긴 한데 레고 라이트 브릭이 초록빛이 없어가지고 붉은빛으로 한 게, 어, 이게 겐지인지 라인하르트인지 솔직히 불 꺼진 상태로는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였습니다 해버려도 믿을 것 같은 비주얼이 나와버렸네요. 초록빛 내주세요. 초록빛. 오늘은 이렇게 겐지 리뉴얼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방향으로 또 조립을 해보시고요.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또 한번 변형을 줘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가 추석인데 모두 잘 쉬시고요. 다음 주는 좀 색다른 제가 창작 하나를 선보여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끝!